존 F 케네디의 암살과 관련되어 있는 기밀 문서, 이거를 까라. 미국의 의회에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케네디 대통령의 암살 기록을 이천십칠 년 시월 안에 모두 공개하라는 법을 통과시킵니다. 그래서 미국은 저거를 공개했어야 됐습니다. 이때 대통령이 누구였어요? 트럼프였죠. 트럼프가 나는 모든 걸 공개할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씨아이에이랑 에프비아이가 이거를 공개하는 건 안보 문제가 있다. 미국의 국가 안보와 관련되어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밀 문서가 있다. 그래서 이 몇 가지의 문서를 절대로 공개하면 안 된다. 그래서 그 몇 개의 문서를 빼고 꽤 많은 걸 공개하긴 했어요. 근데 핵심적인 내용이 다 빠져있고 양만 많은 거야, 공개를 한 게. 자, 그 이후에 바이든 정부, 이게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, 존 F 케네디의 기밀 문서를 까는 게 일종의 정치적인 지지율을 위한 행위예요. <laughs> 나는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이거를 다 까겠다. 바이든 정부가 추가로 공개하기로 결정합니다. 근데 또 핵심적인 걸 빼고 공개해요. 그러니까 공개를 하기는 하는데 몇 개를 핵심적인 건 빼고 자꾸 몇 개만 빼가지고 쇼맨십 하는 짓거리가 좀 있어요.